이제 십 장을 보시면요. 무기이보하여 운우이복이요. 이 위에 있는 무자는 뭐뭐하지 말아라 하고 하는 금지사로 해석을 합니다. 그대의 보를 버리지 말아서 운우이복이요. 너의 복을 더해주고, 복이라는 것은 수레바퀴에 이렇게 더 보첨해 준 거라고 하나요? 그렇죠. 지금 말하면 이제 스페어 타이어 같은 거를 버리지 말고 잘 간직하라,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누고 이복하면 누자는 자주 여러 번 그런 뜻이니까 자주 너의 이 복은 이게 말 몰이꾼이에요. 수레 모는 사람이니까 그 수레 모는 사람을 돌아봐서 불수이제하야, 이 숫자는 떨어뜨릴 숫자니까 너의 그 싫은 짐들을 떨어뜨리지 말아서 종유 절험이 증시불의라. 그렇게 한다면 마침내 유절험, 절험이라는 것은 몹시 험하고 험한 것, 그것을 넘어가는 것을 증시불의리라, 뜻하지 않은 상태로 저걸 내가 어떻게 넘어갈까 이렇게 염려하고 걱정하지 않아도 불의, 즉 뜻하지 않게 그 어려운 고비를 잘 넘길 수 있을 것이다. 그런 내용인데요. 여기 불수이제할 때 이제라는 두 글자는 이게 임금이 짊어진 짐이잖아요. 이게 이 나라를 이끌어갈 그런 막중한 책임, 그거를 중간에 떨어뜨리지 않고 잘 넘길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현명한 신하들이 여기서 말하는 그 복이거든요. 복. 그 복들을 떨치지 말고 그 현명한 신하들을 잘 챙겨서 나가다 보면, 나가고 간신배들이 자꾸 쏙닥거리는 그것을 자주자주 뒤돌아보면서 그런 사람들을 제어해 준다면, 그렇다면은 그대가 짊어지고 가는 그 짐들을 떨어뜨리지 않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게 비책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 거지요. 운은 이게 아니, 운이라는 것은 더한다는 뜻이니 도는 소위 익복야라. 도라는 것은 그 복을 더해주는 바라. 즉 이거를 뭐 우리 보충한다 할 때 쓰는 보니까요. 지금 말하면 스페어 타이어 그런 격이에요. 그래서 우리 보필한다 할 때 보자도 어쩌면 이런 자, 이런 의미일 거예요.
누는 사기요, 누자는 자주라는 뜻으로 자주 삭자로 해석을 하고요. 고는 시야라, 고는 돌아볼 고자니까 본다는 뜻이에요. 복은 장거자야라, 이 수레를 장, 장자는 몰장자, 수레를 모는 사람이다. 차는 승 상장하야, 이것은 윗장을 이어서 언, 양능, 무기, 이보하야. 만일 능히 그대의 그 보를 버리지 않아서 이익 기복하고 그 보로서 그 복을 더해주고 이후 삭사 고시 기복하면 또 자주 자주 그 어부지요, 이게 말을 모르는 사람, 그 사람을 자주 돌아본다면 불타 이 소재하야 내가 싫은 바에 그 짐들을 떨어뜨리지 않고서 유어 절험을 약초 불이위의자라 하니, 그 절험, 아주 이 우리 절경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절경이라는 건 절대로 경치라는 뜻이니까 아주 천하 절색, 절세라는 한, 절색미인이라고도 하나요? 절세미인. 그렇듯이 절험이라는 것은 아주 몹시 위험한 그런 것을 넘기기를 약초불이위의자, 애시당초 의도하지 않았던 것 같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어려운 광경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니, 개, 능, 근기초면 대개 능히 그 처음을 삼가하고 조심한다면 벌종무난가라. 그 마치, 그 마치는 그 마무리 지점에 가서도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그 밑에 화양범씨가 말한 줄을 잠깐 보시죠. 치천하자는 임중도원고로 이 장거로 위유라. 천하를 다스린다는 것은 책임은 무겁고 갈 길은 멀기 때문에 그 장거로, 즉 수레를 모는 것으로서 비유를 한 거다. 일설에 왕증 불이시 위의호화하니라. 또 일설에는 왕께서 일찍이 이것으로서 뜻을 삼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어째 그것을 잊어버리십니까? 이렇게 풀이하는 사람도 있더라. 그 얘기예요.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 무기이보하야 우누이복이요 누고이보야 혹하면 불수이제하야 종유철험이 증시불의리라. 비야라 우는 이갸니 보는 소이 익복야람 눈은 사기요 고는 시야람 복은 장거자야라 자는 승상장하야 언양능 무기보호하야 이기복하고 이우삭사고시기복이면 즉불타이소제하야 이유어절허물 약초 불이위의자라니 개능 근기초면 즉 헐종무난야람 일설의 왕증불이시 위의호와하니라.